안녕하세요. 오늘은 한샘 침대를 알아보러 용산 아이파크몰 한샘에 방문했습니다. 한샘 용산점은 해주차장 5층 주차를 하시면 바로 이어져 있습니다. 지금은 샘페스타 기간이에요. 한샘 최대 세일 이벤트죠. 모든 침대가 이벤트가 들어간다고 하니 빠르게 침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소개해드릴 침대는 그로브 호텔 침대입니다. 어느 공간이나 잘 어울리는 오크 컬러의 호텔 침대로 따뜻하고 편안한 느낌을 만들어주는 침대입니다. 조명과 컨트롤러가 포함되어 있어 양측 패널에는 휴대폰 충전을 할 수도 있고 리모델링 없어도 호텔 룸 같은 아늑하고 편리한 침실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맞은편에 있는 뉴트럴 화이트 호텔 침대입니다. 웜 그레이 컬러가 섞인 뉴트럴 화이트는 고급스럽고 따뜻한 침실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350부터 1000까지 확장 가능한 패널을 사용하여 한쪽 벽면을 가득 채워 누리는 인테리어 효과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번에 새로 출시한 한샘 침대, 모먼트 침대입니다. 절제된 라인의 볼륨감 있는 형태, 부드럽게 몸을 받쳐주는 쿠션감을 가진 헤드가 있습니다. 볼드한 헤드보드 두께로 설계되어 편안하게 등을 기대어 독서를 하시거나 휴식을 취하기에 이상적인 침대 프레임입니다. 또한 헤드보드에 책, 소품을 올려둘 수 있는 실용적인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 프레임은 한샘의 시그니처 모델 아트월 월넛 호텔 침대입니다. 다른 동일한 침대 프레임과 마찬가지로 핀 조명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차분한 walnut 컬러가 침실에 들어서는 순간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아트월 호텔 침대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침대는 프레임오크 호텔 침대입니다. 지금까지의 호텔 침대의 헤드와는 다른 분할이 되어 간결하면서 입체감이 있는 프레임입니다. 내추럴한 컬러로 제주도의 숙소가 떠오르지 않으신가요? 다른 호텔 침대와 마찬가지로 양옆에 패널로 조명은 20단계로 미세하게 조절하여 사용할 수 있으며 패밀리, 더블, 트윈 등 자유롭게 구성할 수 있답니다. 지금까지 소개드린 한샘 침대 외에도 다른 침대도 궁금하시다면 한샘 용산 아이파크몰에 방문해주시면 됩니다. 샘페스타 기간은 3월 31일까지입니다. 대한민국 최대 리빙 페스티벌 샘페스타 기간에 가구 마련하시면 좋겠습니다.